우리 박혁권 배우님께 잠시 인사 말씀 드리겠, 듣겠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연기에서 먹고 사는 박혁권이라고 합니다. 저 구좌읍 송당리 주민입니다. 아, 어제 좀 갑자기 급하게 연락을 받고 제가 막 준비하느라고 좀 보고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. 아, 네. 아, 요새 막 뭐 생각지도 못하고 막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들이 너무 많이 벌어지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리고 한 시간 전 뉴스만 해도 옛날 뉴스예요. 새로운 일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. 아, 근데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, 어, 오 개월 전의 일입니다. 아, 우리 군인들이 우리한테 총을 겨눴습니다. 우리 친구들, 우리 후배들, 아, 우리 군인들이 우리한테 총을 겨눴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아, 이게 무슨 일이지? 믿기지도 않았고, 아, 이런 일이 있어? 했다가 나중에는 그 동영상을 볼 때마다 나중에 너무 슬퍼져가지고 어떻게 우리 군인이 우리한테 총을 겨눌 수가 있을까? 너무 슬펐어요. 그 나중에는 보면서 막 울기도 하고 그랬는데, 그래서 이제 그 시간 지나면서, 아, 네. 그러면서, 아, 이제 좀 지치기도 하고, 그래서 빨리 유월 삼일이 와서 투표하고 끝냈으면 좋겠다, 이 생각을 했는데, 생각해 보니까 유월 삼일이 끝이 아니더라고요. 시작이에요. 그래서 아마 저도 막 지치고 그래가지고, 그래서 여러분 지치지 마십시오. 저도 지치고 막 뉴스 보기도 힘들고 한데 유월 삼일이 시작이더라고요. 아직, 아직 뭐 운동으로 치면 본 게임이 시작이 안 됐습니다. 씨름으로 치면 아, 샅바싸움 하는 정도입니다. 지금이. 아직 본 게임이 시작이 안 됐더라고요. 그래서 지치고 힘들지만 어, 적당히 요령껏 중간중간에 바람도 쐬시고 하시면서 여러분 지치지 마십시오. 그리고 사실 보니까 제가 그러니까 누구랑 싸워야 되고 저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겠더라고요. 뉴스를 보니까. 그래서 더 무섭기도 하지만 그래봤자 제가 볼 땐 저쪽은 아, 천 명, 이천 명, 삼천 명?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그 사람들 훨씬 우월한 게 있어요. 월등한 게 저희는 천만 명, 이천만 명, 삼천만 명입니다. 아니 몇 천만 명이 몇 천 명한테 지는 건 좀 자존심이 상하잖아요. 그래서 끝까지 지치지 마시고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제가 원래는 삼 년 전에도 그 이재명 후보를 지지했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욕도 많이 먹었고, 그래서, 그래서, 아, 다음 대선 때는 제가 은퇴 빨리 하고, 확실하게 지지 운동도 좀 하고 하려고 했는데, 아, 선거가 너무 좀 땡겨져가지고, 아직 돈을 좀 더 모아야 돼서 은퇴는 못하겠고, 한 몇 년 더 배우를 할 것 같은데, 그 삼 년 전에 그 명동에서 그 유세할 때 마지막 한마디 한 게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밥줄 끊겨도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우리 박혁권 배우 밥줄 안 크게 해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